청춘이 무르익은 열매, 희망은 하늘 높이 핀 무지개, 구름은 꿈을 싣고 두둥실 떴네. 파랑새 노래하는 청포도 넝쿨 아래로 그대와 단둘이서 오늘도 맺어보는 청포도 사랑.
파랑새 노래하는 청포도 넝쿨 아래로 어여쁜 아가씨여 손잡고 가잔다. 붉게 풍겨주는 포도향기, 달콤한 첫사랑의 향기, 그대와 단둘이서 속삭이며 바람은 산들바람 불어준다네. 파랑새 노래하는 청포도 넝쿨 아래로 그대와 단둘이서 오늘도 맺어보는 청포도 사랑. 파랑새 노래하는 청포도 넝쿨 아래로 어여쁜 아가씨여 손잡고 가잔다. 파랗게 익어가는 포도 열매, 청춘이 무르익는 열매, 희망은 하늘 높이 흰 무지개, 구름은 꿈을 싣고 두둥실 떴네. 파랑새 노래하는 청포도 넝쿨 아래로.
그대와 단둘이서 오늘도 맺어보는 청포도 사랑.
하늘도 땅도 통곡의 메아리가 이 강산에 울려 퍼졌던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고요한 일요일 새벽, 소련제 탱크를 앞세우고 괴뢰군은 물밀듯 쳐들어와 동족의 가슴에 총구를 들이댔습니다. 이 얼마나 비통한 일인가. 순식간에 폐허가 된 서울, 사랑하는 가족과 생이별을 하고 통곡의 소리가 메아리 쳤으니 이것이 전쟁이란 말이던가. 육십구 년의 긴 세월이 지났지만 지금도 백오십오 마일 휴전선에는 녹슨 철조망이 그대로 있고 칠천만 우리 민족의 가슴을 아프게 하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 형산강 전선, 총알이 빗발치던 형산강 전선에서 군번도 없이 총과 칼을 들고 육탄으로 조국을 위해 꽃같은 젊음을 산화했던 학도병들의 조국을 위한 애국애족의 정신에 머리 숙여 감사와 찬사를 보냅니다. 육십구 년 전에 전쟁의 비극을 되새기며 다시는 이 땅에 이런 동족 상잔의 비극이 재현되지 않기를 바라며, 하, 해질랴 어찌 우리 그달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조국을 위해 몸 바치신 영령들이시여, 몸은 비록 묻혔으나 나라를 위해 눈도 감지 못한 채 한 송이 꽃이 된 님들이여, 장사리 학도병 잊혀진 젊은 영웅들, 그대들의 영전에 이 노래를 바칩니다.
푸른 물결 하얀 파도 춤을 추는 영일만에 솟아오른 붉은 해가 새 희망을 전해주고 울렁도랑 북동하는 여객선의 백고동이 내 가슴을 부풀리며 세상 시름 잊으라네. 그래 지금 오직 나의 시간이다. 가슴 시린 기억은 저 바다에 묻고 지금은 우리들의 시간이다. 다시 태어날 내일을 위해 춤을 추자. 아리 아리 아리랑 땀 흘리며 살아온 너와 나는 친구. 아리 아리 아리랑 영일만을 지키는 우리들은 형제야. 울렁노란 북동하는 여객선의 백고동이 내 가슴을 부풀리며 세상 시름 잊으라네. 그래 지금 오직 나의 시간이다. 가슴 시린 기억은 저 바다에 묻고 지금은 우리들의 시간이다. 다시 태어날 내일을 위해 춤을 추자. 아리 아리 아리랑 땀 흘리며 살아온 너와 나는 친구. 아리 아리 아리랑 영일만을 지키는 우리들은 형제. 아리 아리 아리랑 땀 흘리며 살아온 너와 나는 친구. 아리 아리 아리랑 영일만을 지키는 우리들은 형제야.
네, 포항의 지역 가수들의 목소리를 들어보는 순서를 가져봅니다. 포항아리랑은 영일만 바다가 있는 포항, 울릉도, 독도, 여객선이 있고 지금 모두들 힘들지만 붉은 태양을 보면서 희망과 용기를 내자는 뜻이며 지역을 사랑하며 지키고 우리 모두 형제처럼 서로 포항을 사랑하자는 뜻으로 방금 노래를 부른 김정구 본인의 작사 노래였습니다. 작곡은 박재명 선생님이 하셨고요. 김정구 가수는 포항의 향토 가수, 군복 가수로 많은 활동 중에 있습니다. 중앙동 노래교실, 요양병원, 그리고 장애인 복지관 등 많은 활동 중에 있죠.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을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 들을 곡목은요, 나는야 행복한 사람인데요. 작사 임민아, 작곡 창희 선생님이 하셨습니다. 자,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나는야 행복한 사람.
랄라, 예. 제 노래와 함께 호흡해주는 여러분께 바칩니다. 자, 감사합니다. 사람들은 날 보고 홍길동이라 하네. 동에 번쩍 서에 번쩍 어디라도 군복 입고 달려간다네. 나의 곁엔 언제나 팬들이 있다네. 목소리는 걸걸해도 구수하게 노래를 부른답니다. 나는야 행복한 사람, 나는야 복받은 사람, 나를 사랑해주는 팬들이 있어. 오늘도 행복합니다. 정말 행복합니다. 사람들은 날 보고 하네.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어디라도 군복 입고 달려간다네. 나의 곁엔 언제나 팬들이 있다네. 목소리는 걸걸해도 구수하게 노래를 부른답니다. 나는야 행복한 사람, 나는야 복받은 사람, 나를 사랑해주는 팬들이 있어. 오늘도 행복합니다. 정말 행복합니다. 나는야 행복한 사람, 나는야 복받은 사람, 나를 사랑해주는 여러분이 있어. 오늘도 행복합니다. 정말 행복합니다.